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는, 그리고 행복을 드리는 미션카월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코나 차량을 미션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2020년 5월식이고요. 그리고 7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 Mission 보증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요즘 기름값이 치솟아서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하나의 훌륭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 외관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쪽에 보시면 코너에 그릴과 앞에 현대 마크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데일리 라이트 아주 밝게 잘 빛나고 있습니다. 측면부에도 이렇게 방향 알릴 수 있는 지시등 나오고요. 그리고 휠 상태도 까임없고 깔끔하네요. 자, 측면부에 보시면 측면부도 도색 하나 없고 그리고 황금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린 이유는 흰색이고 디젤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나 차량을 찾으시는데 코나 키로수 짧은 거 나오면 여성분들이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빨리 사가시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보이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요. 조수석 쪽을 보아도 조수석 쪽에 상태 잘 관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나 차량은 일반 승용차보다는 조금 차량이 이제 높죠. 그래서 여성분들이 되게 선호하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디젤 차량인데 조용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차량 걱정 없이 운행하셔도 되고 연비도 되게 좋습니다. 디젤 차량의 소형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도 아주 우수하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안쪽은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 정말로 깨끗합니다. 관리 잘 하셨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차선 이탈 기능 추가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장치 되어 있습니다. 자, 키로수 75,000km 잡혀 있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내비도 정품 내비가 장착되어 있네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이 코나 보시면 정품 내비 아닌 차량들도 많아요. 근데 이 차는 정품 내비 달려 있고요. 그리고 공조기도 오토 공조기, 오토 에어컨. 코나 보시면 수동 공조기 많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열선, 핸들 열선, 오토 스탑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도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제 거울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사용하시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경집도 깔끔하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더 안쪽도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뒤쪽도 성인들 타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천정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잘 달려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뒤쪽에 열선 잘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아주 깔끔한 상태이네요. 트렁크 이렇게 보시면 보시는데 현대 차량 출고 차량 지급품도 그대로 달려있고 블랙박스 했을 때 사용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안쪽을 보시면 이게 물이 고여 있나 안 고여 있나 보시면 압니다. 이건 물이 안 고여 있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상태가 매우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 조수석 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쪽에 보시면 조수석 안쪽 트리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쪽도 깨끗한 상태를 볼 수 있네요. 더럽히고 찢어지고 그런 데 없습니다. 관리를 잘 하시고 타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조수석 앞쪽을 보시면 안쪽 트리도 상태 매우 준수하고요. 깨끗하네요. 잘 타셨고요. 조수석 시트도 상태 깔끔하고 에어백 달려 있고요. 코나 차는 아주 경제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코나 차량을 이용을 하고 계시죠. 자, 엔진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엔진룸, 디젤 차량인데 엔진 소리도 아주 조용하고요. 엔진 치는 소리 없고요. 엔진 Mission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으십니다. 그리고 구동에 정상적으로 담겨 있고요. 그리고 안쪽 또 깨끗합니다. 저희가 차를 입고해서 실내 클리닝하고 실외는 또 광택을 잘해서 여러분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도록 잘 이렇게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차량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보시면 상태가 아주 매우 좋습니다. 이 차량 뭐 1, 2년은 충분히 탈 수 있는 상태이네요. 자, 지금까지 코나 디젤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제공했는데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